저는 세상에서 가장 저렴한 스트림덱을 사봤습니다. 비교 제품의 4분의 1 가격인 무려 4만원에 구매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제품을 낱낱이 살펴보고 과연 엘가토 제품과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도 비교해보겠습니다. 영상 중간중간에 해당 제품을 사용하면서 느낀 장단점까지 정리해두었고요. 심지어 영상 후반부에 활용도를 높여줄 사기적인 방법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잘 지켜봐 주세요. 그럼 무슨 제품인지부터 알아봐야겠죠. 바로 미라박스의 MBOX SLIM 스트림독입니다. 엘가토의 스트림덱 마크2를 카피한 제품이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얘를 짭트림덱이라 부르고 얘를 스트림덱이라 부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정가는 무려 89달러인데요. 할인 기간에 구매를 하시면 4만원대에 구매 가능하십니다. 자, 그럼 바로 언박싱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에는 스트림독이라고 적혀 있고요. 얘를 열면 어차피 설명서는 안 읽으실 테지만 <laughs> 중국어와 영어로 되어 있고요. 거치대는 약 2mm 두께의 ABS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약간 광이 조금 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싸구려 패브릭 케이블이 하나 포함되어 있고요. 메탈 패브릭이라 그러나요 이거를? 아무튼 그런 케이블 하나 되어 있고요. 본체도 ABS 재질인데 무광 처리가 되어 있는 하우징에 LCD 버튼 15개와 함께 보조 디스플레이가 있고 중앙에는 큼지막한 로고가 박혀있는 형태로 있습니다. 로고가 물티슈로 지워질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아쉽게도 지워지진 않네요. 아세톤으로 지우면 자국이 크게 남는 재질이어서 아마 로고를 지우시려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고운 사포로 갈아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본체를 살펴보겠습니다. 무게는 약 142g에 간단하게 비교하자면 성인 남성의 손바닥만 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제품의 두께 같은 경우에는 프레임은 약 4mm에 높이는 최소 14mm, 그리고 최대 24mm의 경사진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에 놓았을 때 이렇게 적당한 높이의 경사를 제공해주기 때문에 바닥에 놓고 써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실제로는 이 바닥에 놓고 사용할 수 없는 치명적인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잠시 뒤에 거치대를 살펴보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좀만 기다려 주시고요. 거치대와 함께 쓸 때에는 깊이 9cm에 높이는 6cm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거치대와 함께 사용해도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요. 일반적인 모니터 받침대 아래에도 들어가고요. 가방에도 충분히 넣고 다닐 수도 있으며 그러실 분은 없겠지만 주머니에도 들어가긴 합니다. 그 다음에 앞면에는 뭐 이상한 로고가 적혀 있지만 사실 뒷면을 보시면 미라박스 제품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미라박스라는 회사가 다른 회사로 납품을 하기 때문에요. 아마 이렇게 생긴 건 대부분은 전부 다 미라박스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뒷면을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바닥에 놓고 사용할 수 없는 이유가 있는데요. 이 본체를 놓았을 때 닿는 면에 USB 2.0 C 포트가 위치하게 돼서요. 바닥에 놓고 사용하게 되면은 케이블이 본체를 띄우게 됩니다. 바닥에 놓고 키보드처럼 사용하려고 하셨던 분들께서는 좀 아쉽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버튼부터 좀 살펴보자면 15개 LCD 버튼이 있고요. 이 버튼들의 크기는 가로 세로 1.5cm의 크기를 지녔습니다.
자, 촉감 같은 경우에는요, 부드러운 실리콘 아니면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어서요, 적당한 마찰감을 주는 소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꽤나 기분 좋은 감촉을 전달해주고요. 키감과 키압도 확인해봤습니다. 키감 같은 경우에는 버튼의 중앙이 고정되어서 노트북 키보드처럼 동작되는 방식으로 이렇게 한쪽 모서리를 누르더라도 나머지 모서리들이 다 같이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전체적으로 tactile 스위치처럼 촉각적으로 눌렸다라는 피드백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키감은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자, 이제 키압도 살펴보겠습니다. 버튼을 누를 때에는 16개의 동전이 필요했고, 누른 상태에서 키를 뗄 때에는 9개의 동전이 올라간 순간부터 버튼이 떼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키압은 약 81g에서 86g 정도 사이인 것을 알 수 있고요. 떼기 키압은 약 49g에서 54g 사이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보조 모니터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 화면은요, 가로 11mm에 세로 52mm이지만요, 실제로는 디스플레이가 3개만 들어가 있어서요, 이렇게 화면을 사용하게 되면은 중간에 아무것도 안 뜨는 검은 여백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소프트웨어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많은 분들이 짭트림덱을 기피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 소프트웨어 때문인데, 엘가토의 스트림덱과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설치 방법부터 좀 보자면요, 뒤쪽에 적힌 이 링크로 들어가서 바로 설치를 하는 방식이고요. 여기서도 딱 느껴지는 게 이게 과연 안전한 프로그램인지부터가 의구심이 들긴 합니다. 일단 뭐 그건 차차하고요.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측에 기본 플러그인 제공되고요. 전체적으로 버튼을 drag and drop하는 것도 동일하고요. 사전 설정도 지원하고요. 그리고 아이콘 이미지 변경도 지원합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이제 짭트림덱 같은 경우에는 GIF를 별도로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꾸미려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다소 아쉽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환경 설정으로 넘어가 보면요. 우선 언어 설정인데요. 짭트림덱은 언어 설정을 할 수 있는 반면에 스트림덱은 언어 설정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엘가토는 아이콘에 적용하는 기본 값들을 이렇게 따로 별도로 설정할 수 있는 반면에요. 짭트림덱은 이것을 지원하지 않고요. 마지막으로 차이점 한 가지가 더 있다면요. 바로 짭트림덱은 아이콘의 회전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엘가토는 이런 식으로 아이콘의 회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스트림덱을 원하시는 방향에 놓고 쓸 수 있다는 점. 이런 것을 보았을 때 확실히 짭트림덱이 소프트웨어가 비교적 부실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 외에도 기본적으로는 거의 다 비슷했습니다. 뭐 부팅 시 바로 시작을 한다거나 화면 밝기를 조절한다거나 뭐 펌웨어 업데이트 같은 거를 앱에서 지원한다는 것 등등 말이죠. 스토어도 보신다면 짭트림덱은 추천과 플러그인, 아이콘, 튜토리얼이 전부지만 스트림덱은 그 외에 프로필 프리셋과 음향, 노래, 그리고 화면 보호기까지 종류가 다양합니다. 그 종류와 양에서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확실히 보면 볼수록 짭트림덱의 플러그인 지원이 부실한 것이 눈에 보이죠. 심지어는 이 짭트림덱의 경우에는 VPN을 사용하지 않으면은 다운로드를 받을 수 없다는 점이 가장 큰 불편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얼핏 살펴보았고요. 제가 이제 실제로 3개월 동안 사용하면서 느낀 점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우선 매우 편리하다는 점입니다. 버튼 하나 누르는 거 그 얼마나 큰 차이가 나겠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버튼 매크로로 생각보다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웹이나 폴더, 프로그램 여는 것 당연히 되고요. 심지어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연동시켜서 스피커를 껐다 켠다거나 볼륨 조절도 따로 가능하십니다. 그게 끝이 아닌데요. 이렇게 생긴 매크로 키보드도 물론 존재합니다만 얘를 쓰지 않고 이 짭트림덱을 쓰는 이유는요. 얘는 화면이 달렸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여러 정보, 날씨, 시간, 현재 재생 중인 노래, 그리고 무선 기기의 배터리 이런 것들을 동시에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진짜 너무 편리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거 좀 어이가 없긴 한데요. 플러그인을 잘 이용해서 하시면 이렇게 <laughs> 게임도 돌아가긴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일단 가성비가 좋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한 용도로 매크로를 사용하실 거라면 엘가토 제품은 약 15만원인데에 반해 얘는 거의 3분의 1 가격인 5만원에 구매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분들께 이제 초보자 입문용으로 사용하기 매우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요, 생각보다 이 화면이 되게 잘 보였습니다. 이게 80 곱하기 80 사이즈의 화면을 가졌다 보니까 실제 계산값으로 보면요, 약 22인치짜리 4K 모니터를 조그맣게 보는 거거든요. 글씨가 안 보인다거나 뭐 아이콘이 안 보인다거나 하는 일은 없어가지고 되게 편리하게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에 반해 좀 아쉬운 점들도 당연히 있었는데요. 뭐 그중 하나는 우선 프로그램이 좀 불안정하다라는 것이었고요. 그대로 뻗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편하자고 쓰는 건데 이런 사소한 불편함이 계속 오는 거는 만족스럽지 않은 부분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바로 못생겼다는 건데요. 로고가 좀 큰 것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볼수록 마감이 그렇게 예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지문 방지 코팅이 되어 있지 않아서 버튼을 누르다 보면은 지문 자국이 좀 많이 남는다는 것이 단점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무엇보다 플러그인에 대한 지원이 아쉽기도 하고요. 그리고 가장 슬픈 거는 당연히 보조 모니터에 들어가야 될 것만 같은 플러그인들이 보조 모니터에 안 들어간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렇게 사소하게 플러그인 부분에서 양도 적고 지원도 좀 아쉽다는 거. 자, 제가 느낀 사용기는 여기까지였고요. 이제 제가 짭트림덱의 활용도를 높일 사기적인 방법 두 가지 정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요, 스트림덱 플러그인을 짭트림덱으로 이식시키는 것입니다. 자, 우선은 스트림덱의 마켓플레이스에서 플러그인을 원하시는 거 아무거나 하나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다운이 완료됐으면요, 윈도우 실행창 열어서 AppData로 가주시고요. 엘가토의 폴더에서 스트림덱 plugins로 들어가서 여러분이 설치하신 플러그인의 폴더를 그대로 복사를 하신 다음에 다시 AppData로 돌아가서요, 이번에 핫스팟, 스트림독, plugins에 돌아가셔서 여기에다가 복사 붙여넣기를 하면 됩니다. 짭트림덱 플러그인을 껐다 키시면 플러그인이 이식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아이콘, 오디오, 프로필 등을 다운받으셔서 이식시키실 수도 있다는 거. 물론 이렇게 된다고 100% 모든 플러그인이 다 호환되는 것은 아닙니다. 두 번째는 디스플레이에 넣을 수 있는 플러그인의 개수가 적어서 아쉽다고 했었죠. 그거를 이제 없애줄 바로 디스플레이에 강제적으로 플러그인을 이식시켜보는 방법입니다. 아까 봤던 플러그인을 찾으시면 되는데요. 자, 그러면 파일들이 엄청 많이 있을 겁니다. 근데 다 무시하시고 요 manifest라는 파일을 메모장으로 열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설명창에 문장을 하나 적어 놓을 건데요. 이 문장을 이렇게 복사를 해서 actions 다음에 나오는 중괄호가 있을 겁니다. 그 중괄호 다음에 복붙을 해주시면 됩니다. 콤마 하나라도 빠지면 안 됩니다. 모두 잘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저장을 해주시고 짭트림덱 플러그인을 껐다 키면 디스플레이에 해당 플러그인을 넣어보면 아주 잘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미락박스 MBOX SLIM 스트림독의 리뷰였습니다. 아쉬운 점이 있긴 하지만 핵심적인 기능과 더불어 가성비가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입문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짭트림 덱이니까요. 한 번씩 구매해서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상 여기까지 이코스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요. 다음에 봅시다.